모두가 주인이 되고 모두가 일꾼이 되어 일구어 나가는 더불어 풍요로운 도시 안성. 안성시 의회가 앞장섭니다. 비옥한 대지와 풍부한 수자원, 아름다운 자연유산, 바우덕이 남사당 문화가 꽃피고 안성맞춤 브랜드가 시작되었던 장인의 도시 안성은 대한민국 동서남북을 연결하며 물자와 사람이 몰려들었던 풍요로운 도시입니다. 긴 역사의 흐름에서 안성을 더 풍요롭게 하고 때론 위기에서 구하기도 했던 강력한 동력은 언제나 시민이었습니다. 안성시 의회는 시민이야말로 안성시 발전의 진정한 주체라는 믿음으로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일꾼이 되어 바른 의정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회, 바른 의정. 안성시 의회의 사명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새로운 태동의 시대를 맞았습니다. 안성은 이 큰 흐름에 도태되지 않도록 안성 시민과 함께 힘을 합하여 도약해야 합니다.
이 도약의 근본적인 힘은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에 있습니다. 우리 시의회도 시민의 충실한 대변자가 되어 지혜와 힘을 더하겠습니다.
안성시 의회의 이야기는 삼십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안성군 의회로 시작하여 늘 시민과 호흡을 나누며 함께 안성의 발전을 일구어 왔습니다. 어느덧 제칠 대를 맞이한 안성시 의회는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통해 구성되었습니다. 십구만 안성시민의 투표로 세 개 선거구에서 일곱 명의 지역구 의원과 정당을 대표하는 한 명의 비례대표가 선출되어 모두 여덟 명의 일꾼이 더불어 풍요로운 도시를 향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칠 대 안성시 의회는 신원주 의장을 중심으로 효율적이며 바른 의회 운영을 위한 운영위원회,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이루어져 예산 결산을 비롯해 각 분야의 안건을 심사하는 특별위원회, 그리고 원활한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의회 사무과로 조직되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안성시 의회는 정확히 시민의 요구를 파악하고 끝까지 관철해내는 강하고 실력 있는 의회가 되기 위해 모두가 열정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시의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집행부인 안성시를 감시하고 견제함으로 시민의 공동이익을 강화하고 안성시의 발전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제칠 대 안성시의회는 이 회에 걸친 정례회의와 육 회의 임시회를 통해 백칠십칠 개의 상정안건을 의결하였습니다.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예산을 심의 확정하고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행정이 효율적인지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꼼꼼히 살폈습니다. 관련 조례를 제정, 개정, 폐지하여 법규를 더욱 명확히 했고 시민청원을 적극 처리하며 열린 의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한편 시정 질문과 자유 발언을 통해 시민의 대변자가 되어 불합리한 부분을 지적하고 함께 대안을 찾는 데 힘을 모았습니다. 지금 안성시는 모든 시민이 행복한 미래를 위해 과감한 혁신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혁의 때일수록 발전의 방향이 올바른지 견제하고 지원하는 안성시 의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누구보다 먼저 현장을 향합니다. 고품격 관광산업 발굴, 첨단기술 산업단지 유치, 미래형 농업 등 다양한 경제 주체들이 즐겁게 일하며 교육이 도시의 미래라는 신념으로 미래 세대를 양성하고 복지 사각지대가 없는 촘촘한 안전망으로 소외되는 시민 없이 모두가 풍요로운 안성을 누리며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안성 수도권 내륙선이 반영되는 성과를 이끌어내며 발전된 교통 인프라로 시민의 기회를 확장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힘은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회, 원칙이 있는 바른 의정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를 위해 안성시 의회는 확대된 방청과 유튜브 및 홈페이지 생중계로 시민의 문턱을 낮추었으며 시의회 전용 민원 접수 창구를 개설함으로 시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였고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운영합니다. 또한 시정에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안성도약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수어 통역을 제공하며 청소년 의회 교실을 운영하여 건강하고 민주적인 지방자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제칠 대 안성시 의회는 누구보다 더 부지런히 현장을 찾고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전국 최고의 의회다운 의회가 되겠습니다. 안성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집요한 고민에 함께해 주십시오.
시민의 소리를 대변한다는 자부심, 안성시 발전에 충실한 일꾼이라는 자부심으로 일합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회, 바른 의정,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